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 빠른 순위 검색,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갤럭시탭 S7 FE 12.4인치와 완벽 호환되는 블루투스 키보드와 S펜 수납 케이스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26% 할인된 29,400원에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인 사용 경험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의 소울붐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게이밍 모드, 방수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이어폰을 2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BIOSTAR B650MT 제이씨현 메인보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이 제품은 그래픽카드와 환상의 조합을 이루며 109,000원에 제공됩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이엠텍 RTX2060 SUPER STORM X Dual D6 8GB 그래픽카드가 합리적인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8GB 메모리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 2024년까지 무상 AS까지 지원되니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정품 버즈2 이어버드 중고. 깨끗한 화이트 색상의 양쪽 이어버드와 충전 케이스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7%